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단에 끄떡없는 요한계시록 시간입니다. 오늘은 십삼 강째입니다. 오늘 제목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책의 봉인이 된 요한, 책의 봉인이 된 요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요한계시록 십 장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내용은 전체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그림 중에 우리가 오늘 보게 될 대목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일곱 나팔 이야기가 나오는 곳이죠. 그리고 일곱 나팔 이야기 중에서도 우리는 일곱 우뢰에 대해서 확인해 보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 그림을 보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주 그림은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두 가지 이야기가 삽입되었다는 얘기를 제가 드렸었는데, 그 삽입된 두 가지 이야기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오늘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요한계시록 십 장이거든요. 그럼 그 십 장 내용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신천지인들이 보실 수 있, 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개역 한글 본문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외칠 때에 일곱 우뢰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 라고 요한계시록 십 장이 시작됩니다. 여기에 보면 힘센 천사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힘센 천사를 이미 확인한 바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 보면 또 봄에 힘 있는 천사가 등장했네요. 그래서 뭔가 천사 중에 힘 있는 천사, 힘센 천사가 특별하게 취급되고 있음을 우리가 요한계시록 오 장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 십 장 본문 서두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못 그리는 그림입니다만 좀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에 나오는 힘센 천사를 그려봤는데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먼저는 구름을 입고 라고 돼 있잖아요. 이 힘센 천사가 구름을 입는데 이 구름은 시내산 언약의 구름과 연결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오는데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을 때 그 시내산이 구름으로 빽빽했거든요. 그러니까 구름을 입고 있다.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와 관련된 상징입니다. 그리고 무지개가 또 있는데요. 이 무지개는 노아 이야기에서 더 이상 이제 피조물들을 파괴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관련이 있는 것이 또 무지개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있었던 하나님의 보좌에도 무지개가 둘러 있었음을 요한이 환상 속에서 확인했었죠.
그리고 얼굴이 해 같고 라고 돼 있는데 누가복음 구 장에 나오는 그 변화산에서의 예수님의 얼굴도 해처럼 빛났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기둥 같은 두 발이 있는데요. 다니엘과 요한에게 나타난 그 존재가 또 두 발이 불기둥 같이 되어 있었죠. 요한에게는 계시록 일 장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셨고 다니엘서에서도 십 장에 나타난 존재가 그 두 발이 불기둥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힘센 천사의 묘사가 구약성경 또 이제 요한계시록의 내용과 관련이 있다는 내용을 들었는데요. 저는 이 요한계시록 십 장의 힘센 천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요약하고 있는 천사입니다. 그 천사의 면면의 모습들은 성경 이야기와 연관이 돼 있어서 성경 여기저기 본문을 총결산하는 성경의 다채로운 부분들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천사가 바로 요한계시록 십 장의 힘센 천사입니다. 그런데 이 힘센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았다고 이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땅과 바다가 어떤 상태인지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살펴봤었죠. 여러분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 일곱 나팔 이야기 안에서 땅과 바다는 모두 삼분의 일씩 심판을 받은 땅이고 바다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으로는 이런 것이죠. 우리 지난 시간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저 그림의 의미에 대해서도 잘 아실 수 있을 텐데, 어쨌든 삼분의 일씩 지금 폐허가 된, 공격을 받은 땅과 바다 위로 지금 누가 내려왔냐 하면 힘센 천사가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한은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 요한 있죠? 그런데 이 요한에게 이 힘센 천사가 사자와 같이 소리를 질렀고, 이 사자와 같이 소리를 지를 때 일곱 우뢰가 소리를 냈습니다. 거기 보니까 사자의 부르짖는 것까지 큰 소리로 외치니 외칠 때 일곱 우뢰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계속 일곱이 연속되고 있죠. 일곱 인, 일곱 나팔, 그리고 이제 일곱 우뢰. 근데 지금 이 힘센 천사의 손에는 펴놓인 작은 책이 있네요. 책이 펴 있다는 것, 즉 두루마리가 펴 있다는 것은 이제 일곱 봉인이 다 해제가 되었고 이제 그 책 내용을 마침내 확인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책이 펴 있을 때 일곱 우레와 같이 소리를 발했다는 것은 곧 두루마리 낭독입니다.
마침내 봉인 해제된 책의 낭독이 힘센 천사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토록 기다렸었던 저 두루마리의 내용이 침묵을 깨고서 마침내 선언되는 순간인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그 일곱인으로 봉인되었던 내용이 마침내 힘센 천사에 의해서 일곱 우레와 같은 소리로 선언이 되었다, 읽혀졌다는 내용이 당시 이런 요한 공동체에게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펴있는 두루마리를 갖고 낭독자가, 전문 낭독자가 읽고 있고 그 내용을 듣고 있는 공동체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을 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되게 상황이 비슷합니다. 책을 열어서 그것을 누군가 읽고 그것을 듣는 상황은 교회 상황이나 지금 요한계시록 십 장의 상황이나 유사한 것이죠. 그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 요한계시록 십 장의 상황과 유사한 상황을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천사는 다름 아닌 힘센 천사입니다. 그리고 그 힘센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서 알게 하신 것, 그 알게 하신 내용은 무엇이냐면 그 봉인된 책의 내용, 즉 일곱 우뢰의 소리이겠죠. 일곱 우뢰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일곱 우뢰가 발할 때 그 일곱 우뢰가 무슨 메시지를 줬는지가 대단히 중요해졌겠죠. 우리는 그토록 일곱 봉인이 해제되기를 바랬었고 그 일곱 봉인으로 이제, 어, 봉인되어 있는 그 두루마리 내용이 무엇인지 되게 고대하면서 지금 대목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대 요한계시록을 읽는 모든 공동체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제 책은 펴졌고 힘센 천사에 의해서 일곱 우뢰 같은 목소리로 낭독이 되었는데, 근데 그 다음 내용이 이제 대단히 중요해집니다. 이제 일곱 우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일곱 우뢰를 희랍어로는 이렇게 씁니다. 어떻게 읽냐면 하이 헵타 브론타이, 하이 헵타 브론타이 이렇게 읽습니다. 자, 이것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이 하이 헵타 브론타이를 직역하면요, 번역을 하면요, 그 일곱 천둥, 뭐 그 일곱 우뢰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개역 한글이 빼놓은 것이 있죠. 그 빼놓은 것은 다름 아닌 저 하이, 그라고 번역되는 관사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 그라는 말을 언제 사용하시나요? 저 그라는 말은요, 뭔가 처음 봤을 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미 사전 정보를 갖고 있을 때, 이미 알고 있을 때 사용하는 것이 저 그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제가 친구와 얘기할 때 너 근데 그 책 봤어? 라고 말했을 때 그 책이, 그 책이라고 말할 때 그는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있음을 전제하는 말이 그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문법적인 설명을 장황하게 드리는 이유는 요한이 일곱 천둥을 그냥 일곱 천둥이라고 쓰지 않고 그 일곱 천둥이라고 썼던 것은 요한은 일곱 천둥의 메시지를 이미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처음 들은 어떤 메시지가 아니라요. 이미 요한이 알고 있었던 것을 들었기 때문에 그 일곱 천둥이라고 기록했던 것이죠. 물론 이 점을 개역 한글이 번역에서 빠뜨리고 있다는 것은 다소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그 뒷내용은 이렇습니다. 일곱 우레가 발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이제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 나오니까 이거 적어야겠다, 이거 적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하늘에서 어떤 소리가 들렸냐면 일곱 우레가 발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다시 봉인하고 기록하지 말라 이렇게 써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뒤에 또 내용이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에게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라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고대했던 메시지인데 왜 그렇게 고대했던 메시지를 다시 봉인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도 뭔가 봉인하려면 기록한 다음 봉인하는 것인데 기록도 하지 말고 봉인하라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참 이상한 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좀 힌트들을 찾아볼게요. 다니엘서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들으니, 다니엘이 하는 말입니다. 모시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사람이 그의 오른손과 왼손을 하늘로 쳐들고 영원히 살아계신 분께 맹세하면서 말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지금 우리가 내, 읽은 내용과 똑같죠? 세세토록 계신 분께 손을 들고서 맹세한 내용이 지금 다니엘서에도 나오고 요한계시록에도 나온 겁니다. 다니엘서에서는 어떤 내용을 맹세했냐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가 지나야 한다. 거룩한 백성이 받는 핍박이 끝날 때에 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좀 해봐야 하는 것은요. 이 다니엘서 십이 장 칠 절의 문맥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이 다니엘서 십이 장 칠 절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인지 앞뒤 문맥을 어, 확인하면서 그 정확한 의미를 포착해내는 것이 요한계시록 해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그 앞쪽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좀 보려고 합니다. 거기 보니까 그러나 너 다니엘아, 너는 마지막 때까지 이 말씀을 은밀히 간직하고 이 두루마리를 봉하여 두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십 장과 마찬가지로 두루마리가, 어, 등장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러한 지식을 얻으려고 왔다 갔다 할 것이다. 그때 나 다니엘이 보니 다른 두 사람이 서 있는데 한 사람은 강 이쪽 언덕에 서 있고 다른 한 사람은, 사람은 강 저쪽 언덕에 서 있었다. 한 사람이 모시옷을 입은 사람 곧 강물 위쪽에 서 있는 사람에게 말하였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끝나기까지 얼마나 더 오래 있어야 합니까? 마치 요한계시록에서 언제, 언제까지 하나님 심판하지 않으실 겁니까? 라고 외쳤던 것처럼 언제까지 우리가 더 오래 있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다니엘서 십이 장에 또 등장했습니다. 요한계시록과 대단히 비슷하죠. 그럼 그 뒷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듣기는 하였으나 이해할 수가 없어서 물었다. 천사님, 이 모든 일의 결과가 어떠하겠습니까? 그래서 그가 말하였다가 이어집니다. 다니엘아 가거라. 이 말씀은 마지막이 올 때까지 은밀하게 간직되고 감추어질 것이다. 여러분, 요한계시록과 닮았으면서도 또 요한계시록과 명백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내용이 되게 비슷하죠. 여기서도 일곱 우레가 말한 것 다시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고 또 다니엘서 십이 장과 비슷한 맹세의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이상의 내용들을 좀 더 분명하게 표시해 둘 필요가 있는데, 제가 이런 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사도 요한이 얘기하고 있는 내용과 지금 다니엘이 얘기하고 있는 내용을 한번 비교해 보자는 것입니다. 이런 표를 만들고요. 항목은 먼저 이런 겁니다. 두루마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루마리. 그리고 언제, 시간에 관련된 것, 그리고 이루어짐, 성취에 관련된 것, 그리고 이해 상태, 사도 요한과 다니엘의 이해 상태에 대해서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먼저는 다니엘서에서는 뭐라고 써 있었냐면 두루마리는 마지막 때까지 봉인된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마지막 때까지 봉인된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요한에게 있어서는 봉인된 게 다 열렸죠. 봉인된 게 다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요한에게 봉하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해제가 됐는데 다시 봉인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언제? 마지막 때까지 봉인하라고 하셨으니까 다니엘의 시절에는 결코 마지막 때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의 때는 그게 다 봉인이 해제된 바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분명히 마지막 때가 도래했다고 말할 수 있죠. 그죠? 그 다음 내용입니다. 이루어짐에서도 사도 요한에게는 지체 않고 이룰 것, 즉 그 성취에 대해서 되게 명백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다니엘서에 보니까 한때, 두때, 반때가 지나야만 이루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저 한때, 두때, 반때는 다른 때가 아니라 성도들이 핍박받는 기간이라는 언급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해 상태를 보니까 다니엘은 듣기는 하였으나 이해할 수는 없었고요. 요한은 이해했기 때문에 그 일곱 우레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 내용에 사도 요한이 이해하지 못해서 답답하거나 울었다는 내용은 등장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상 내용들을 통해서 다니엘서 십이 장 내용과 지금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장 내용이 비슷하지만 대단히 어떤 점에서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서는 쓰나 네 입에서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는 내용이 마지막 내용입니다. 여러분 되게 이상하죠? 책의 봉인이 마침내 열렸는데 그리고 그 책이 낭독되었는데 그 낭독된 내용을 쓰지 말아라. 다시 봉인해라. 근데 네가 먹어라. 는 내용이 요한계시록 십 장의 내용이죠. 그러니까 오늘 요한계시록 십 장에 제가 달아놨던 제목처럼 요한 자신이 다 열려진 책의 봉인이 되는 것이죠. 그 책을 먹어버린 요한 스스로가 그 열린 책의 봉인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고 그 책이 이제 완전히 다시 닫혀버리는 것이냐? 그렇게 말할 수 없죠. 이미 요한에게는 열린 책이 섭취되었으니까요. 좀 내용을 좀 보면요. 이 내용도 쌍둥이 구절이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내용이 다니엘서 십이 장이라는 쌍둥이 구절이 있듯이 지금 우리가 읽었었던 대목은 에스겔서 삼 장이 쌍둥이 구절이에요. 거기 보면 비슷한 내용이 또 나왔죠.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어라. 그러니까 또 두루마리 먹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내용이 되게 유사하죠.
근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두루마리를 먹는다는 것은 말해야 하는 책임과 연관이 있음을 알 수 있네요. 에스겔도 두루마리를 먹-, 먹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해야 하는 책임이 있었듯이 사도 요한도 두루마리를 먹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에게 말을 해야 하는 책임이 부여된 것입니다. 즉 두루마리 먹음은 말해야 하는 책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말하는지에 대해서 볼게요. 아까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사도 요한은 좀 다릅니다. 여기 보니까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즉 네 번이 반복됐죠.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그리고 우리는 이 네 번 반복이 요한계시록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배웠습니다. 이 네 번 반복은 땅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고 곧 여기서 말하는 백성, 나라, 방언, 임금은 곧 전 세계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구약에 나오는 에스겔은 이스라엘 동족에게 말해야 되는 책임이 있어서 책을 먹었다면 사도 요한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증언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곱인으로 봉인되었다가 그 봉인 해제된 그 책을 먹은 것이죠. 그러니까 에스겔보다 사도 요한이 훨씬 더 범위가 확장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보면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그러니까 여기서 사도 요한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다시 예언하는 내용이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노란색 삼각형에 해당하는 부분, 즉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부터 이십이 장에 해당하는 땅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의 자세한, 어, 것들은 우리가 추후에 살펴보도록 할 것이고요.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두루마리는 먹어서 없어요. 요한 자신이 그 두루마리의 봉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봉인이 되어서 그 내용을 이제 다시 모르게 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만일 그 두루마리, 일곱인으로 봉인되었다가 마침내 봉인 해제가 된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알고 싶다면 요한에게 가면 되죠. 그리고 요한의 말을 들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처럼 아무도 모르게끔 두루마리가 다시 봉인된 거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요한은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고 이제 그 메시지에 귀 기울이면 그 요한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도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언하는 요한을 통해서만 들을 수 있습니다. 즉 애매한 상황이 된 거예요. 요한이 봉인이 되어서 그 책은 봉인된 것 같지만 내용을 이제 요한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봉인, 내용을 모르는 봉인이 아니라 내용을 충분히 요한에게 귀 기울이면 알 수 있는 봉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즉 요한을 통해서 전 세계에 그 일곱 봉인되었던 두루마리의 내용이 전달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요한계시록 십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한 거죠. 요한이 열린 책을 먹었습니다. 요한은 닫힌 책 먹은 거 아니에요. 열린 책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인 요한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침내 역사에 드러난 두루마리의 내용에 접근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웠었던 요한계시록 십 장 내용 전체를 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이 익히 예상하시다시피 바로 이 내용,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해당하는 성전 측량과 두 증인 이야기에 대해서 또 제가 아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왜 이 영상의 제목을 책의 봉인이 된 요한이라고 어, 달아놨는지 이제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질문이 있으시다면, 요한계시록 십 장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내용을 잘 이해해서 건전한 종말론을 확립하시는 건강한 성도가 되시기를 어, 제가 또 간절히 또 바라고 있는 바입니다. 또 좋아요와 댓글을 또 부탁을 드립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소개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이단에 끄떡없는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내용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